Before I was in the dugout, ready to go up the steps, and I found the right field show.
자, 자리들 하시고. 자, 소리 좀 줄이자. 아.
And at the time, Vic Davalillo was
자, <clears throat> 자, 아무튼간에 어제 국야는 뭐 좀 뭐랄까, 정배가 다 좋아 보였는데 확실히 정배 쪽으로 다 안 흘러갔고, 요코는 뭐 짜릿하게 역전했고. 야, 근데 오늘 양키스, 아니 이거 지금 양키스, 야, 이거 좀 문제 많네. <clears throat> 아, 다음 경기가 이제 볼티인데, 어? 야, 오늘 웬만해서는 템파는 winning은 했어야지. 근데 winning, 그러니까 이길 그림이 있었는데, 이 주심이, 이게 판정을 잘못해가지고, 9회 때 말고, 중요한 상황에 그냥 볼인데, 완전 빠진 공인데 그걸 스트 줘버리고 해버리니까, 씨. 야, 그러니까 8회 때가 나는 존나 아깝지. 그 주심 때문에. 판정 때문에. 그 볼이었는데, 이제 만약에 그, 원래 볼이었거든? 볼이었는데, 그 만약에 볼넷으로 나갔으면은 이제 1사 만루가 된 건데, 씨발, 스트를 잡아줘가지고, 씨, 2사 만루가 됐잖아. 2사 때 이제, 주자 한 명 나가고, 볼넷으로. 그리고 이제, 그때 만약에 주자 만약에, 1사 만루에서 주자 한 명 나가면 이제 5대 4야, 5대 4잖아. 그러면은 완전 또 경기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2사랑 1사랑은 완전 다른데. 히플만 쳐도 동점인데. 아무튼, 8회 때가 너무 아까워. 나는 9회 때보다 8회 때가 더 아까워. 야, 근데 오늘 애틀 빠다 왜 이러냐. 아, 이거 양키 존나 문제 많은데, 이거. 아, 씨발. <laughs> 족같네, 진짜. 아, 초반에 진짜 양키로 잘 먹었는데. 루이스를 잘할 때. 근데 내일 또 게리콜 선발이야. 게리콜 선발인데, 믿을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어. 내일 뭐 양키 홈이긴 한데. 자, 아무튼 간에 뭐, 올 시즌은 뭐 다저스도 그렇고, 자, 아, 오늘 필라, 씨발. 필라를 갈까 말까 하다가, 씨, 안 갔는데, 그냥. 자, 아이고, 잠깐만. <clears throat> 아, 그때 카톡을 안 켰다, 씨발. 자, 아무튼 간에, 지금 주력이 뭐냐면, 이따 저녁에 보여줄게. 아, 내가 뭐, 씨발, 내가 오픈방에다 맨날 공개하는데, 마지막에. <laughs> 자, 주력이 뭐냐면, 신시승에, 양키승이었고, 그 다음 부주력이, 양키 8.5오버에, 그리고 애틀란타 승, 애틀란타 승인데, 자, 뭐 프리드가 초반에 조금 흔들리더만 그래도 다시 0점 잡혔고, 근데 애틀 빠다가 또 다시 안 터진다. 저 어차피 애틀은 뭐, 한 방이 있는 타선들이 많기 때문에, 기다려보자고. 그래서 어차피 그 부주력만 들어와도, 부주력 들어오면 또 거의 그냥 똘똘이거든. 이 경기 적중되면, 똘똘이. 그리고 어제는 뒤졌어. 어제는, 방장도 뒤졌어. 당연히 욕구승을 잡고 갔지. 상콩. 오콩 바꾸면 되네. 욕구승을 잡고 갔는데, 롯데, 삼성을 갈까 롯데를 갈까 하다가 자꾸 오승환 생각이 나는 거야. 자꾸 시부레. <laughs> 오승환 생각이 계속 나는 거야. 아, 미치겠네, 미치겠네, 이거 씨. 아, 그래도 뭐야, 월커슨 믿었더만, 앤더슨, 더슨이가 존나 잘해버리네. 어제 아무튼간에 방장이 얘기했거든. 오픈방에서 뭐라고 얘기했냐. 어제 KT 배당이 1.35배였지. 내가 얘기했어. 2시에, 한 2시인가 3시에. 오늘 오후 경기 폭탄은 KT라고. 정확하게 또 두산이 2.6배, 2.5배인가 6배였거든? 두산이 이겼단 말이야. 그래서 KT도 잘 피했고 했는데 어제, 생각대로 정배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갔어. 그리고 오히려 못했던, 용병 투수들이 다 잘해줬고, 앤더슨도 그렇고, 쟤 누구야? 쓱 걔도 그렇고, <clears throat> 아무튼간. 자, 아무튼 뭐, 다시 이제, 일야 있으니까 가보자고. 가보자고. 애틀은 뭐, 아직 0대0이고. 야, 근데 프리드가 오늘 구성은 잘 나오는데 왜 그러냐. 아, 씨발. 시애틀은 방장은 카스티요를 안 믿잖아. <laughs> 시애틀 개꿀이네, 씨발. <laughs> 자, <clears throat> 가보자. 이래. 이래. 자, <clears throat> 요미, 요거. 자, 이 경기는 뭐, 토고 대 잭슨인데, 토고, 잭슨.
<coughs> 뭐 토고는 뭐 다들 아실 거고, 이 잭슨이가 지금 최근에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 잭슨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양선발 확실히 지금 안정감은 토고보다 솔직히 나는 잭슨이가 더 좋다고 봐. 잭슨이가 더 좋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이 토고가 올 시즌에 한 두 번 잘하고 한 번 그냥 개판치고 뭐 이런 식이거든. 이런 식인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동기부여한다. 일단은 지금 요미는 하루 쉬었어. 예? 하루 쉬었고 어제 요코 같은 경우는 어제 연장까지 가가지고 또 불펜까지 많이 소모했고, 예? 그래서 분석대로라면 요미승이 맞아. 요미승이 맞아. 근데 꼭 하루 쉰 애들이 꼭 진다니까? 꼭 이래요. 경기가. 아니, 모든 조건, 그래, 모든 조건이, 요미는 지금 불펜도 쌩쌩해. 근데 요코는 지금 불펜 가동이 좀 힘든 상황이야. 모든 조건이 요미승을 가리키고 있는데, 나는 이 경기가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요미가. 그래서 요코 프렌으로. 예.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주니치, 한신. 자, 요코한테 수입당한 주니치. 자, 그래서 오늘 어차피 양 선발당 그냥 미친, 그러니까 뭐야, 어차피 양 선발당 털리진 않을 거야. 양 선발당 털리진 않을 건데, 이 주니치가 이 경기 잡으려면 빠따가 터져야 한다. 터져야 한다. 빠따가 터져야 하는데, 이 주니치가 항상 경기 보면은, 그냥 잘 터지는 날은 꼭, 한 2점에서 3점밖에 안 돼. 이번, 올 시즌, 5점 이상 넘긴 적이 초반 말고는 거의 없어. 거의 없다. 초반에 잘 나갔을 때. 그때 막, 주니치 말도 안 되게 막 다득점 경기가 많이 나왔었지. 그래서 방장도 이제, 좀 주니치를 유심히 봤는데, 확실히 이제 슬슬, 시간이 흘러갈 때마다 주니치가 이제 제자리 찾아가고, 아무튼 간에, 오늘 이 경기는 뭐 주니치가 뭐 개털 것이다, 이런 경기는 안 나올 것 같고, 반대로 한신도, 주니치, 그러니까 주니치 선발 씨발 이름 누구? <laughs> 아무튼 간에 아무튼 지존 나와. 아, 그 있잖아, 홈에서 강한 새끼. 아무튼 간에 저 뭐야, 한신도 오늘 뭐야 공략하기 힘들 것이고, 그래서 이 경기는 주니치 프레 언더까지, 주니치 프레 언더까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히로시마, 자, 야쿠르트. 자, 이 경기는 토고다 나오고, 아무튼 이 경기도 뭐 양 선발 다 비슷, 거의 동급이다. 거의 동급이고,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히로시마가 지금 연패가 길지. 연패가 긴 상황이고, 어차피 히로시마는 푹 쉬었어. 일요일 날도 지금 뭐야, 그 저기 우천 취소돼가지고 4회, 3회 땐가 아마 경기 종료됐지. 중단됐지. 그래서 지금 뭐 1월부터 푹 쉰 상태고, 뭐 야쿠르트도 지금 하루 쉬었고, 근데 지금 문제는 양 팀 다 지금 야쿠르트는 한신한테 계속 재수없게 뒤졌고, 선취점을 뽑았는데도 야쿠르트가 그걸 지키지 못했고, 반대로 히로시마는 일요일날 분명히 이길 수 있는 찬스였어. 찬스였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그 경기가 이제 중단이 됐고, 아무튼 간에 오늘 이제 토고다는 믿어야지. 토고다는 믿어야 한다. 솔직히 뭐 원정 토고다, 홈 토고다, 그렇게 기복이 없는 선발이고, 그리고 그나마 그래도 홈에서 더 잘하지, 토고다가. 그렇기 때문에 히로시마 승, 그리고 언더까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야, 애틀란타 경기는 왜 이렇게 순식간이야? <laughs> 아, 빨리 1점 내봐, 이 개새끼들아, <laughs> 씨발. 자, 그리고 니오. 자, 소베. 소베. 자, 이 경기는 작년까지만 해도 홈 가토는 믿을만 했어. 믿을만 했다. 아, 근데 지금 올 시즌, 가토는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고, 그리고 이 가토 같은 유형의 투수는 소뱅들이 공략을 잘해. 잘한다. 그래서 물론 지금 소뱅도 지금 기세가 많이 꺾였지. 확실히 기세가 많이 꺾였는데, 그 대뚱이가 지금 런을 쳤단 말이야. 일요일날 런을 쳤어, 대뚱이가. 지금 대뚱이가 타율이 지금 2할 1푼까지 떨어졌었거든. 그래서 아무튼 간에 오늘 나는 대뚱이도 런이 있을 거라고 봐. 세이브 대뚱이. 그래서 이 경기는 솔직히 니온 못 가지. 니온이 지금 다시 분위기를 찾았다 해도 이 경기는 니온 못 가. 그래서 이 경기는 소뱅스. 자, 그리고 라쿠텐 세이브, 언더. 그러니까 세이브 풀, 세이브 풀, 언더. 뭐 이거 뭐 굳이 뭐 설명할 게 뭐 있나. 자, 그리고 지바, 오릭스. 아, 이 경기 재밌겠다. 자, 어차피 빠따 싸움이야. 빠따 싸움이다. 지금 뭐 지바라 때 타선 지금 장난 아니고, 그리고 오릭스도 지금, 분위기 5연승이지, 지금. 연승 중이고, 아무튼 간에 지금 오늘 뭐 소타니든 오지마든 누굴 믿고, 아, 저건 아니지. <clears throat> 오지마든, 소타니든, 누굴 믿고, 승패 가기에는 애매하다. 언제든지 소타니도 그렇고 오지마도 그렇고, 털릴 수 있는 선발이기 때문에. 대신에 근데 소타니가 좀 더 낫지. 소타니가 좀 더 나은데, 이 지바르 때 지금 빠따가 너무 무섭단 말이야. 반대로 오지마 같은 경우도 오릭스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선발이야. 선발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누굴 믿고 승패 가기는 애매해. 그래서 이 경기가 뭐 투수전이 나올 수도 있어. 투수전이 나올 수 있어. 왜냐면은 다 하루 쉬었기 때문에. 그리고 불펜들도 다 지금 쌩쌩하고. 그래서 당장은 오버 보는데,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어려운 경기다. 어려운 경기야. 안타! 어려운 경기야. 자, 그리고, 위에 좋은 경기 많잖아. 굳이. 근데 나는 이 경기가 되게, 되게 재밌어 보여. 이 경기가 되게 재밌어 보여. 방장은 오늘 이 경기를 베팅을 안 해도, 보긴 볼 거야. 원래 베팅 안 한 경기는 안 보거든. 하이라이트만 보고 이제 분석하거든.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너무 지금 두 팀 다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잖아. 자, 그리고, 국야. <clears throat> 국야. <clears throat> 자, 오늘 역시 카스티요. <laughs> 야, 카스티요도 어찌나 저래야 되노. 오늘 일단 무실점이긴 한데, <laughs> 아, 너무 안정감이 떨어졌어. 자, 그리고 국야. 자, 두산, 삼성. 자, 지금 두산이 KT를 잘 잡았어. 그래도 어제 쿠에바스까지 털어버리고, 확실히 두산이 지금 빠따는 좋아. 아, 근데 선발들이 지금 안 좋은 상황들인데, 아무튼 간에, 이 경기는 뭐, 곽빈, 백정현, 당연히 씨발 곽빈이지. 곽빈이지. 그래서 두산승, 두산승. 자, 그리고, 롯데, 아, 비용신 새끼들, 씨발. <laughs> 오버, 모르겠다, 오버. 자, 그리고, NC, Q, 자, 홈, 하트, 씨발, 그니까, <laughs> 오늘 씨발. 물론 지금, 최근 키움이, 빠따는 좋아. 빠따는 좋다. 빠따는 좋아. 근데, 이게, 오늘 하트라는 거, 그리고 그것도 홈 하트라는 거, 이거는 뭐, 오늘 키움이 뭐, 빠따가 좋다 해도 지금 최근에, 오늘은 키움이 힘들지. 키움이. 자, 그래서, NC승, NC승. 참 NC는 저거 뭐야, 용병 투수들 잘 데리고 와. 페디도 그렇고, 예? 이 하트도 그렇고, 참, 자, 그리고, 기아. 아, 잠깐만. 어? 잠깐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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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G. 자, 이제 동주가 이제 동주 복귀전인데, 자, 얼마나 바뀌었을까? 바뀌었을까? 의문이 든다. 의문이 든다. 그래서, 한 경기 지켜보고, 가는 게 맞다. 그래서 만약에 동주가 지금 오늘도 개판 친다. 그러면은, 동주가 좀, 뭐라고 얘기해야 돼? 아무튼 간에 지금 LG 같은 경우도, LG도 지금 기아한테 스윕 당하고 기분 더러운 상황이고, 어제 한화 같은 경우도, 역전패 당하고 기분 더러운 상황이고, 그리고 동주, 얼마나 바뀌었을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지? 그래서 이 경기는 어려워. 오늘 뭐 최원태인데, 방장은 최원태 신뢰하지 않아. 그래서 어려운 경기다. 되게 어려운 경기야. 동주가 만약에 자기 컨디션 찾아왔으면은 오늘 한화가 이길 것이고, 아무튼 간에 어려운 경기다. 그래서 오버 일단은 분석대로라면 오버. 대신에 이 오버라는 거는 동주가 그 전처럼 그런 페이스였을 때, 방장은 이제 그 페이스로 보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거의 한 달 됐나? 한 달 정도 됐어. 한 달 만에 지금 복귀 전인데, 한 달 만에 그렇게 바뀌었을까? 아무튼 이 경기는 되게 어려운 경기야. 이제 안 가는 게 나아. 자, 그리고 기아. 자, 이 경기, 자, 동화, 원석이, 참. 지금 쓰기 지금 문제가 뭐야? 쓰기 문제가, 빠따도 그렇지만, 이 불펜이 문제, 불펜이 문제다. 그래서 원석이가 최근에 그래 나름 잘해주고 있지. 최근에 나름 잘해주고 있는데 이 원석이가 시불에 기아 타선을 묶을 수 있겠냐고. 원석이가 기아 타선을 묶을 수 있겠냐고. 닥치고 오버. 닥치고 오버. 자, 아무튼간에 야, 애틀란타 몇 대 몇이고? 야, 주심은 좀 공 좀 맞아, 씨부레. 아, 진짜. 지금 믈브 있지. 물부가 저거 도입된다고 했거든. 그 스트 볼판정. 그거 항의할 수 있다고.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아마, 항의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이게 뭐 내년에 도입될지 아직 몰라. 아무튼 그거 빨리 도입해야 돼. ABS 도입 안 할 거면 빨리 그거를 도입해야 된다고. 이게 볼 스트 하나 때문에 중요한 상황이야. 특히 중요한 상황이에. 볼인데 씨발 스트 줘버리면 당연히, 야구는 씨발 한 끝 뭐야 진짜 흐름 싸움인데. 자, 아무튼 간에 빨리 그 도입해야 돼. <clears throat> 근데 방장도 있지. 원래 방장도 국야 ABS 그 도입할 때 있지. 별로 이렇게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했어. 차라리 그냥 그 뭐야 오심 판정 그거 이제 항의할 수 있게, 뭐 두 번이면 두 번, 세 번이면 세 번, 만약에 맞췄으면은 그대로 두 번 다시, 이런 식으로, 그게 나는 그게 더 맞아. ABS 존보다는. 아, 지금 어느 나라도 ABS 존 쓰는 게 없어. 우리나라만 쓰고 있지. 나는 뭐 ABS, 그래서 뭐 해설들도 뭐 ABS 존이 맞다 맞다 하는데, 근데 방장은 별로, 오히려 나는 ABS 존 들어오고 나서 국야를 더 안 보게 되거든. 또 원래 국야는 잘 안 봤는데, 더 재미없어졌어. 뭔가 딱, 뭐랄까? 딱딱한, 경기가 뭔가 딱딱해. 보고 있으면 딱딱해, 경기가. <laughs> 자, 아무튼 간에, <clears throat> 그래서, 방장은 그 믈브 그, 저기 뭐야, 오심판정, 스트볼, 그거 이제 비판할 수 있도록 빨리 그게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게. 아우, 저 왜 이렇게 머리 아프냐. 씨발. <laughs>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아, 자. 아무튼 간에, 오늘 솔직히 경기들이 좋아 보이는 경기가 많아. 좋아 보이는 경기가 많고, 이 국야 같은 경우도 솔직히 NC가 가장 좋아 보이지. NC가 당연히 가장 좋아 보이고, 뭐 일화 같은 경우도 좋아 보이는 경기가 많기 때문에, 잘 골라 가시고, 미패키지 형님들은, 그 유튜브 아래 영상 보시면 링크 있어요. 예? 오픈방 링크. 거기 이제 <clears throat> 나는 풀 조합을 받고 싶다. 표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픈방 오셔가지고, 위에 보시면 공지사항이 있어요. 패키지 가입 방법 써놨으니까 그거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아시겠죠? 자, 아무튼간에 애틀란타 응원하시고, 오늘 좀 푸근하게 먹어보자. 오늘 좀 좋아 보이는 경기가 많아. 그래서, 금액을 좀 올려서 갈 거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야, 애틀란타 이겨라. 뭐고? <clears throat> 오늘 시애틀 계약서는, 시애틀 개꿀이네, 씨발. <laughs> 자, 일단, 아니, 그리고 방장이, 한동안은 저녁 방송은 안 할 거야. 안 할 거고, 대신에 표는 나가. 그리고 오픈방에서 이제, <clears throat> 뭐 좋아 보이는 경기 불러주니까, 아무튼 간에, 왜냐면은 저녁 방송은 좀, 시간, 뭐, 당장 시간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좀 응원 좀 해야 될 것 같아. 응원 좀. 자, 아무튼 간에 표는 나가니까 패키지 분들은, 참고들 하시고요. 그러면 내일 봅시다.